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제주에서 전해드립니다. 제주 해녀는 일제강점기부터 해방 이후까지 우리 땅 독도에서 수십 년간 물질을 했는데요. 독도를 지켜낸 숨은 영웅인 제주 해녀의 발자취를 따라 후배 해녀들이 독도를 찾았습니다. 임연희 기자입니다.
제주에서 칠백 킬로미터 떨어진 독도. 에메랄드빛 독도 바다에서 제주 해녀들이 태극기를 활짝 펼칩니다. 독도로 출향해 물질을 했던 해녀 선배들을 기리기 위해 일곱 명의 현역 해녀가 물질 시연에 나선 겁니다. 독도에서 물질 경력 십일 년인 베테랑 제주 해녀는 오십 년 만에 독도 바다를 다시 찾게 돼 더 의미 있습니다.
제가 여기 열아홉 살에 왔다 가고 어, 오늘 온 것이 딱 오십 년입니다. 와서 너무 마음이 설렜던 게 제 숙제를 많이 풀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후배 해녀들도 독도 지킴이 역할을 한 제주 해녀의 역사가 자랑스럽습니다.
그분들을 위해서 우리 독도를 지킬 수 있다는 게 진짜 감개가 무량합니다. 그 사람들한테 진짜 박수를 보내고 싶어요.
제주 해녀가 독도 어장에 진출한 건 일제강점기인 천구백삼십 년대. 해방 이후부터 천구백칠십 년대까지도 생계를 위해 독도 어장까지 나와 고된 물질을 이어갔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가냘픈 모습에서 해마다 봄이 되면 멀리 제주도 등지의 해녀들도 떼지어 온다.
우리 국민이 독도에서 경제활동을 한 역사의 산 증인인 셈입니다. 물질뿐만 아니라 일본의 침탈 시도에 맞서 독도 의용수비대와 경비대에 마실물과 음식을 전달하며 든든한 지원자 역할을 했습니다.
그 독도의 실효적 지배를 강화했다라는 데 의미가 있잖아요. 독도 수호에 제주 해녀가 기여했던 그런 업적들을 이제 그 알리는 행사들을 지속적으로 해나갈 계획이 있습니다.
역사만큼이나 거친 바다를 누비며 독도를 지켜낸 제주 해녀. 역사적 가치 재조명을 넘어 독도에 대한 영토 주권을 국제사회에 재확인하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독도는 우리 땅! 제주 해녀 파이팅!
케이비에스 뉴스 임연입니다.